안녕하세요. 위형체 클래스의 동영상은 실제 수업에 사정상 참여할 수 없는 친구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자, 우리 학원의 첫 단원 이름이 뭐죠?
진짜?
집합이죠, 집합. 집합 단원이 첫 단원이에요. 집합을 우리가 간단하게 그냥 표현하면 모임이야, 모임. 우리 집합해 그러면은 모여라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네.
수학에서도 집합 그러면은 무슨 의미를 갖느냐? 모임이라는 의미를 갖는 거예요. 알겠죠?
네.
어. 근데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은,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은 그냥 모여라 그러면 안 모이겠지. 어떻게 해야지 모일 수 있죠?
어, 대상을 분명하고.
정확한 대상을 지정해줘야지 모일 수 있는 거예요.
네.
잘생긴 사람 모여라 그러면은 그거는 정확한 대상을 지정한 거야, 안 한 거야?
맞네.
안 한 거죠. 예쁜 사람 모여라, 키 큰 사람 모여라, 뚱뚱한 사람 모여라, 날씬한 사람 모여라 이런 거 하면 다 정확한 대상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키가 백칠십 이상인 사람 모여라, 또는 안경을 쓰고 있는 사람 모여라, 삼 학년 모여라, 이런 식으로 정확한 대상을 지정을 해야지만이 모일 수 있는 거죠. 이해돼요?
네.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조건이, 조건이 어떻게 해야 되죠? 명확해야 돼요. 저, 조건이 명확해야 된다는 거예요. 분명한, 분명한 대상을 지정해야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거 선생님이 지금 집합은 뭐라 그랬죠?
대상이 분명.
아니, 집합은 뭐지?
모임? 집 모임.
모임이에요, 모임. 집합은 모임인데 그냥 모이라 그러면 안 된다 그랬어요.
네.
어떻게 해야지 모일 수 있다 그랬죠?
조건이요.
그렇지. 조건이 명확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조건이에요. 알겠지?
네.
어, 모이기 위한 조건인 거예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네.
다시 뭐가 중요하다?
조건.
조건이 중요하다. 꼭 기억해야 돼요.
네.
어, 좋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개념 원리에 나와 있는 집합의 정의를 함축해서 말을 하면 어떤 기준에 따라 대상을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그 대상들의 모임 이렇게 돼 있잖아. 그렇게 장황하게 생각하지 말고 집합은 모임인데 어떤 모임이더라? 조건이 명확할 때, 조건이 정확할 때, 조건이 명확할 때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네.
집합에서는, 집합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조건.
조건이에요. 이 조건을 반드시 잘 파악해야 돼. 그래야지 집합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음.
어, 여기까지는 집합 의미 알겠죠?
네.
어, 이 집합의 뜻이에요.
엄청 막 디테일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 뭐 집합은 뭐야? 모임이에요. 근데 그냥 모이라 그러면 당연히 안 돼. 어떻게 해야지 모일 수 있는 거지? 조건을 명확하게 해줘야지 모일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간단한 거예요. 너무 복잡하게 외우려고 할 필요도 없어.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면 돼. 이거 외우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집합이란 말을 안, 못 들어본 사람 아무도 없잖아, 그지? 집합을 들어봤을 거 아니야. 집합해 그러면 모여라 이런 뜻이야. 아, 모임이 집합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근데 그냥 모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 어떻게 해야지 모일 수 있다고?
네.
그렇지. 조건을 명확하게 해줘야지 모일 수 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을 해야지. 어떤, 어떤 대상의 뜻이 나왔다고 해서 그거를 막 머릿속에 암기하듯이 외우면 안 돼요. 알았죠? 그럼 나중에, 나중에 까먹게 돼. 잊어버리게 돼. 알겠지? 음. 자, 그러면 이제 집합을 우리가 구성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할 거야. 알았지? 집합을 표현할 때 집합의 기호, 집합은 어떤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느냐. 우리 보통 중괄호 표현할 줄 알죠?
음.
어, 중괄호라고 생각을 하고 선생님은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교재를 잘 보고 중괄호 표시를 했을 때 집합 기호가 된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죠?
네.
어, 중괄호로 집합을 표현한다. 그러면 우리가 모임마다 동아리, 동아, 여러분들 학교 동아리마다 그냥 동아리라고 안 하고 동아리, 동아리라는 모임의 이름이 있죠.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단 말이야. 학교도 마찬가지야. 고등학교도 그냥 고등학교가 아니잖아. 앞에 고등학교 이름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뭔가를 모여, 모이게 만들었으면, 모임이, 모임을 만들었으면 그 모임의 이름이 있어야 되는 거야. 맞아, 틀려?
네.
그러니까 집합도 마찬가지로 뭐죠? 모임이야. 집합도 모임이니까 당연히 뭐가 있어야 돼?
네.
이름이 있어야 돼. name이 있어야 돼. 그래서 집합 기호 앞에 는 이렇게 쓰고 이 집합 기호 앞, 앞, 앞부분에 뭘 적는다? 이름을 적는 거야. 근데 우리가 수학에서 보통 이름을 쓸 때 소문자를 안 써요. 대문자를 쓰지. 이름을 표현할 때는. 알았죠?
네.
그래서 이 앞에는 대문자로 이름을 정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수학에서는 그냥 뭐 여기서는 뭐 정욱이네 반 뭐 이렇게 안 하잖아, 그지? 그래서 이름을 어떻게 정한다? 뭐 A, B, C라는 뭐 등등의 문자를 사용해서 정하는 겁니다. 알파벳 문자를 사용해서 집합을 이름을 정하는 거예요. 알겠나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임의로 정해놓은 건데 A라는 집합, B라는 집합 이름이 있는 거야.
네.
기억했을까요? 오케이. 그러니까 집합을 표현할 때 중괄호를 사용해서 집합을 표현하고 집합도 모임이기 때문에 모임은 이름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름을 어디다 적는다?
등호 표시하고 앞쪽에 대문자로 표현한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오케이. 그러면 집합 A라는 집합을 선생님이 만약에 이렇게 표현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A라는 집합 안에.
A라는 집합은 A라는 집합은 이게 집합기호 있으니까 집합이 될 거고 이름이 A죠?
네.
A라는 집합은 일, 이, 삼을 뭐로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때 이제 일과 이와 삼, 즉 집합의 모임 조건에 만족해서 조건을 만족해서 모여있는, 그치? 구성원이 있을 거 아니야.
응.
집합은 모임이니까 구성원이 있어야 되겠지.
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잖아. 그러니까 그 구성원의 이름이 뭐냐 이걸 중요한 거야. 집합은 모임이니까 구성원이 있, 있는 거겠죠.
응.
조건에 만족한 어떤 구성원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 구성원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원소라고 불러요. 원소. 이거는 이제 아 이거 이거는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원소가 뭐야? 아, 집합의 조건을 만족한 구성원을 원소라고 해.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거지. 그치?
응.
이해되니?
네.
근데 개념원리 책에서는 뭐라고 설명했어요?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
그렇지, 대상이라고 했잖아. 대상 하나하나 이렇게 말했잖아요.
응.
근데 우리는 집합을 어떻게 이해하기로 했어요? 모임으로 이해하기로 했잖아.
네.
그러니까 모임, 모임에 속해 있는 사람들을 뭐라고 불러야 되는 거죠? 구성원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모임을 구성하는 사람들, 모임의 구성원, 알겠죠?
네.
그래서 그 구성원을 뭐라고 부른다? 여기서는 원소라고 부르는 거예요.
너무.
이름 알겠죠? 이해돼요? 여기까지는? 그러면 집합 이름 어떻게 정하는지 알았고 집합의 구성원을 원소라고 부르는 것까지 알았어요?
네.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네, 좋습니다.